안녕하십니까. 개혁주의 예정론 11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강의부터 제2부로서 칼빈주의 5대 교리를 시작하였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전적 무능력 교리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고자 합니다. 인간은 아담 타락 이후로 영적인 죽음을 맞이하여 구원에 이바지할 그 어떤 의지와 능력도 갖고 있지 않다. 인간의 지정의가 전체적으로 죄와 저주 아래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하나님을 경외하거나 구원 얻을 만한 합당한 일을 행할 수 없다. 이것이 지난 시간의 요약입니다. 인간이 이처럼 타락했다면 우리가 주위에서 보는 사람들의 덕행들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는 의문점이 생깁니다. 중생하지 못한 사람들도 누구나 도덕적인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가족을 사랑하는 부모, 선량한 국민 또는 아픈 어린이들을 위해서 기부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성령 하나님으로 인해서 거듭 태어나기 이전의 사람이라는 것을 전제할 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냉수 한 잔을 주는 일은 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예로 건강을 위해서 혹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는 술을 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도덕성의 원칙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의 도덕성이 도덕적인 행동보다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 원칙에 비추어 다시 한번 타락한 인간들의 덕행을 살펴보면 그 착한 일들은 하나님께 열납될 만한 것들이 아닙니다. 그들의 선행 일체는 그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치명적인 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인간의 도덕적 선한 행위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기준에 의해서 판단될 때 제 아무리 아름다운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바다 위에 무법자들인 해적 집단이 있습니다. 그들은 국가의 법에 대해서는 사악하게 반역을 하는 불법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 안에는 나름대로의 법과 규약에 충성 복종하며 의리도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탈취한 재물을 분배할 때는 정직을 엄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입장에서 보기에는 최악의 불법 집단입니다.
정부가 그들에게 원하는 것은 단 한 가지, 귀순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며 정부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중생하지 못한 상태에서의 인간의 선행은 그 자체에 적극적으로 죄가 있는 것이 아닐지라도 치명적인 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받을 만한 유일한 원리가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해적들의 경우에 그들의 행동 전체는 국가에 반역하는 죄입니다. 항해도, 선박을 수리하는 일들도, 도구와 장비들도, 심지어 그들이 먹고 마시는 모든 일들이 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삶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도덕적 선한 행위들을 찾아볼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원리가 빠져 있었습니다. 모든 인간은 이렇게 동등하게 구원에 있어서 무능력합니다. 그래서 전적 무능력의 교리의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성경적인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아 마땅한 상태에 있습니다. 인간은 선행의 공로를 쌓아서 구원을 얻을 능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주권적인 하나님의 선택과 구원하시는 은혜에 달려있다는 가르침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속하는 유일한 방법으로서 범죄한 우리들 대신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은 우주 전체에서 찾아볼 수 없는 가장 위대한 은혜와 사랑의 나타내심인 줄로 믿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핸더슨 신학교의 교수 이드보라였습니다.